아, 예.
예.
<laughs> 사무실을 열고 이제 본격적으로 그래도 대선을 향한 여정을 시작했다고는 볼 수 있는 거죠.
예. 예. 그럼요.
지금 캠프라고 부르지는 않는다 하셔도 일단 계획을 좀 말씀해 주시죠.
예, 예.
앞으로 내년까지 대선까지는 좀 남아있는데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신지.
그, 예. 서울시장 선거가 뭐 갑자기 생겨가지고요. 어, 서울시장 선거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기 때문에 서울시장 선거에 일단 좀 당의 누구든지 최선을 다해서 우리 후보가 되도록 도와드려야 되니까 그 결과가 대선에 상당히 영향을 미칠 것도 같아요. 그 서울시장 선거가 내년 사월에 끝나고 나면 저는 바로 아마 대선 이 경선 레이스가 바로 본격적으로 시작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고, 저는 뭐 현직 국회의원도 아니고 이래서 이 국회 가깝게 여의도에 일단 사무실을 하나 내고 경제 행보를 좀 많이 하려고 합니다. 여기도 보시면 결국은 경제다 이래가지고 뭐 더 나은 세상을 향한 희망을 이렇게 적어놓고 시작을 하는데, 이 장소에서 첫 토론회도 부동산으로 했고요. 어, 뭐 저는 강점이 그거라고 생각하니까 지금 뭐 검찰 개혁이다, 어, 적폐청산이다, 뭐 또 공수처다, 온갖 정치적인 이슈들이 있지만 저는 경제가 결국은 더 부각이 될 거다. 왜냐하면 그만큼, 어, 이 코로나 사태가 오래 가면서 더 어려워지고 또 코로나 이전에도 원래 어려웠고, 다음 대통령은 경제를 다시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대통령이 돼야 된다. 그 메시지를 국민들한테 이렇게 계속 좀 전할 생각입니다. 그동안 뭐 활동이 워낙 없어가지고 지금 새로 시작을 했으니까 남들보다 좀 더 열심히, 예, 할 생각입니다.
네. 그 서울시장 선거 얘기를 하셨으니까 그래서 실제로 지금 당내에서 어떤 후보가 지금 좀 꼽을 수 있, 있다고 보세요?
예. 예. 우리 당에 좋은 후보들 많습니다. 오늘 또 김선동 전 의원, 전 사무총장이 출마 선언을 하셨고, 뭐 나경원 전 대표도 생각이 있는 것 같고, 이혜훈 전 대표도 출마 선언 하셨고요. 초선 의원들 중에 서울을 지역구로 가진 초선 의원들 중에도 생각이 있는 것 같고, 제가 기자간담회 때 그런 이야기 했습니다만, 왜 우리 당의 후보들을 이렇게 저평가하냐. 지금 뭐 누구라고 이야기는 안 하겠습니다만 민주당의 뭐 장관을 하고 있는 사람, 또 국회의원을 하고 있는 사람, 그 사람들이 자꾸 뭐 언론에서도 그 사람들이 자꾸 커 보이고 크게 생각하고 우리 당 후보들을 자꾸 작게 생각하는 그런 경향이 우리 스스로도 있는데, 이 정부에서 무슨 여당 국회의원 하고 있는 게 그게 무슨 대단한 자랑이라고 그 사람들은 그렇게 과대평가하고 우리 당 후보들은 과소평가하냐. 좀 그런 문제의식이 있기 때문에 지금 남은 기간이 길지는 않지만 어, 우리 당 후보들의 길을 살리고 우리 당 후보들이 최대한 선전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 스스로 우리 자신을 낮추지 말고 하나가자는 그런 입장입니다.
글쎄, 낮추지 말아야 되는데 현실적으로 좀 외연 확장이 좀 어렵다는 시각이 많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래서 오죽하면 지금 윤석열 검찰총장이 야권의 가장 <laughs> 강력한 대선 후보가 돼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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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지율만 해도 지금 엄청나게 이제 가장 유력한 일 등을 찍고 있고. 근데 어떻게 보세요? 이 현상도 그렇고.
그거는 이제 우리 당에 대한 아직 기대나 이런 게 우리 스스로 이제 만족을 못 시켜서 그런 측면이 있겠죠. 예컨대 아직도 박근혜 당이다. 탄핵 이전하고 달라진 게 뭐 있냐. 소위 태극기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극우 세력들한테 많이 휘둘리는 거 아니냐. 또 공천도 그런 부분이 있었지 않느냐. 아, 또 선거 끝나고도 계속 어, 개혁, 혁신 이런 부분이 좀 약한 거 아니냐. 저는 그런 데 대해서는 충분히 저는 반성할 부분이 있다, 있다고 봅니다. 제가 이번에 그 당에서 만든 총선 백서를 보고 굉장히 실망한 게, 야, 이런 식으로 안이하게 생각을 하면 다음 선거 못 치른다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아무래도 서울시장 선거하고 대선 앞두고 야권이 이제 자꾸 뭉치는 이런 분위기에서 우리가 중심 세력이 돼야 되는데, 그러려면 이 중심이 굉장히 튼튼하고 진짜 건전하고 이래야 되는데 아직 그게 이제 부족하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정책적으로도 이 정부가 모든 분야가 너무나 그냥 낙제점 이하로 실패하고 있는데, 노무현 정부에 이어서 문재인 정부한테 맡겨놓으니까 이 진보 정권이라는 사람들은 정권만 잡으면 그냥 오 년 안에 예? 집값 올리고 전월세값 올리는 데는 선수들이니까 그런 부분을 우리가 아픈 부분을 우리가 가져 건드려서 우리가 하면 더 잘하겠다라는 희망을 못 드리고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까 뭐 저 윤석열 총장 말씀도 하시고 하셨는데, 윤석열 총장 그분은 정치를 하실지 또 여권 후보인지 야권 후보인지 어 저는 뭐 모든 게 아직은 불확실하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우리 국민의힘 플러스 이 중도 플러스 보수 여기에서 나중에 나올 그 단일 후보는 저는 뭐 우리는 문을 다 열어놓고 뭐 윤 총장이든 안철수 대표든 다 열어놓고 홍준표 대표든 다 열어놓고 열어놓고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그분들 다 모셔가지고 우리가 후보를 잘 세우고 우리가 정말 과거와 달라졌다는 모습을 국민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으면 저는 대선은 보나마나 그거는 박빙으로 간다 생각을 하고, 탄핵 이후에 우리 당을 떠났던 분들을 모셔야 된다. 수도권 중도층 젊은 층 표를 잡아야 된다. 그럼 그걸 누가 잡을 거냐. 어, 저는 그런 점에서 제가 늘 경제 이야기도 했지만 정치적으로도 저는 본선 경쟁력은 내 누구보다도 강하다고 자신한다. 근데 제가 이제 당내 경선 후보가 돼야 되는 거니까.
그러게요. 다음 제가 여쭤보고 싶은 질문이 그거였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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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당내에서 지지층을 결집시키실 자신은 있으신 거예요?
예. 당원들에 대해서는 제가 어떻게 보면 좀, 좀 탄핵 이후에 화해를 해야 되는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특히 지역적으로는 영남, 또, 또 보수적인 색채가 더 강한 우리 당원들, 그런 분들하고 제가 이야기를 하는 게 우리 과거에 앙금이나 이런 거는 지금 와가지고 뭐 너가 잘했다, 내가 잘했다, 이 자, 잘못 따져봐야 소용없, 없으니까 보수적인 그 유권자들, 그분들도 진짜 정권 교체를 바란다면 권력 의지를 가지셔야 된다. 그래서 이런 우리가 꼭 우리한테 절실히 요구되는 그런 변화에 대해서도 저항하지 말고, 예, 그쪽 방향으로 나가자. 그렇게 설득을 하면 저는 선거가 가까워질수록 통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예.
사실상 의, 의원으로서 정치 활동 하실 때에도 그 배신자 프레임이 굉장히 족쇄가 됐었고 지금도 이제 그거를 넘어야 될 하나의 장벽인데 이제는 좀 달라질 거라고 보시는 건가요, 그러면?
예, 예. 예. 예, 예. 예. 뭐 그분들이 처음엔 싫어하겠죠. 예? 뭐 저희 정치적인 어떤 이력이나 이런 것 때문에. 그렇지만 아니 솔직하게 까놓고 이야기해서 원하시는 게 정권 교체고 우리가 정권을 잡아서 저 사람들보다 문재인 세력보다 우리가 더 잘 해보자라고 지금 하는 거라면, 그러면 어지간한 우리끼리의 차이나 이런 거는 다 극복을 해야지 계속 그래 갈라서 가지고 뭘 하겠냐. 저는 이런 이야기가 저는 설득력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예,
사실 김종인 비대위원장께서 변화를 추구했던 그 방향이 지금 말씀하신 방향과 그다지 틀리지 않고 여러 가지 어, 변화를 추진하셨는데 지금 제가 최근에 제 칼럼에도 썼지만 혼자서 저 앞에 나가서 깃발을 흔들고 계시고 당이 별로 변하고 있지 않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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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김종인 비대위원장 오셔가지고 저는 그분 뭐 방향이나 그분이 혼자 이래 하시는 노력이나 이런 거는 저는 다 평가를 합니다. 여기까지 고생하셨고. 근데 그분하고 비대위원장하고 이렇게 당 이렇게 현역 의원들 이게 지금 같이 안 가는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양쪽에서 저는 다 노력, 노력을 해 주셔야 된다. 이 좀 뭐라 그럴까요? 김종인 위원장님한테 좀 제가 건의 비슷하게 하나 좀 드린다면, 이 지금, 지금 이 비대위는 좀 문제가 있다. 예? 그 좀 너무 비대위원장님 혼자만 보이고 지금 비대위가 문제가 있다. 예? 그래서 저는 지금 비대위에 뭔가, 뭔가 좀 변화가 필요하다. 그걸 뭐 이기 비대위라고 할지, 예? 저는 뭐 지금 우리가 김종인 위원장의 리더십 자체를 흔들어 가지고 전당대회를 하고 그러고 나서 서울시장 선거를 치를 그런 형편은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제가 김종인 위원장 되실 때 그렇게 적극 찬성한 사람은 아닌데 일단 되셨으면 그러면 일단 내년 사월까지는 그 리더십을 인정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그 대신에 좀 고치자. 우리가 지금 나가서 삼십 대, 사십 대한테 국민의힘이라면 일단 관심 없고요.
관심 없죠?
그분들, 그분들 관심 있는 게 그분들이 문재인 정부 대통령 싫어하는 제일 중요한 이유가 지금 부동산이거든요. 정치에 관심 없고 공수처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고 추미애 윤석열이 뭐 어떻게 되는지 아무 관심 없는, 예? 그분들 마음을 우리가 어떻게 잡느냐. 저는 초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초선들한테 초선 오면 초선 의원답게 패기를 가지고 당신들이 고민해가지고 정치를 어떻게 할지 정하는 그게 저는 당의 방, 방향이다. 김종인 위원장님을 도와드리는 거든 뭐든 간에 제가 당이 이제까지 그렇게 좀 가지 못했다고 비판을 하시는 그 부분을 갈 수 있도록 제 역할을 좀 하려고 합니다. 이제까지는 제가 당내 문제에 대해서 사실 별로 이야기를 안 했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제 이 인터뷰에서 처음 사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제부터는 목소리를 내야죠. 당내의 어떤 변화와 혁신에 대해서도.
그럼 이제 조금 주제를 바꿔서 이제 문재인 대통령 임기가 삼 년이 넘어서 이제 막바지로 향하고 있는데 어떻게 평가를 하시나요?
예. 박근혜 정부보다 더 못한 정권이다. 그 문재인 대통령 취임식에 제가 갔었는데 오월 십일 날 이천십칠 년 기회는 평등하고 과정은 공정하고 결과는 정의로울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말이 굉장히 멋있잖아요.
멋있죠.
그리고 그분이 잘생겼잖아요. 선하게 생겼잖아요.
네.
국민들 다 속은 거죠. 예? 아, 저 사람이 저렇게 비겁하고, 예? 위선적이고, 예? 제가 뭐 표현이 조금 속됩니다만은, 예, 광파는 장소만 있으면 나와서, 예? 사진만 찍고, 예? 국가적으로 국가 지도자가, 국군 통수권자가 꼭 있어야 될 자리, 또 국민들한테 왜 이렇게 됐는지 설명하고 잘못했으면 사과하고, 예? 이런 자리에 대해서는 한 번도 안 나와요. 그럼 근데 이제 그 문재인 대통령 이래 얹혀 있는 세력이라는 게, 주변의 세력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소위 말하는 오팔육 운동권. 그 엔엘 계열 사람들이라는 사람들이 저도 젊을 때부터 옆에서 이렇게 쭉 지켜보면, 야, 이 사람들이 사고방식, 머릿속에 있는 그 생각이라는 게, 아, 진짜 세상이 돌아가는 거하고 너무나 동떨어지고, 어떻게 보면 북한에서 일어나고 있는 정말 이해 못할 일들, 약간 그런 식하고 너무나 가깝고 무능한데, 이 사람들이 아주 탁월한 게 이제 홍보, 쇼, 자기들 지지층들 결집시키는 거, 이런 거를 굉장히 잘하더라고요. 문재인 정권에 대한 어떤 국민의 평가, 이거는 지지, 여론조사 지지도 뭐 사십 퍼센트, 국정수행 지지도가 사십오 퍼센트고 거기에 나오는 거하고는 저는 실제 상황은, 예? 그 진짜 사실은 다를 거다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예.
그러면 잘한 거는, 잘한 거는 없나요? 잘한, 이 정부가, 이 정부 들어서 잘한 거를 꼽는다면 뭐가 있을까요?
누가 잘한 거요? 예.
제가 안 그래도 그거 좀 생각해 봤는데요.
네, 없나요?
예, 진짜 아무리 생각해 봐도, 예?
그렇게까지?
아니, 저는 뭐, 아니, 칭, 칭, 칭찬하는데 제가 인색한 사람이 아닌데, 제가요, 제가 김대중 정권, 노무현 정권 때는 야당이었거든요.
<laughs> 제가 그, 그 질문을 드렸는데 미리.
저는 노무현 대통령에 대해서 인간적으로 굉장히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분 일단 되게 솔직하고요, 당당하고요. 평검사들 모아놓고 검사와의 대화할 때 기억나세요?
그렇죠.
예?
예, 그럼요.
초반에. 예? 그때 저는, 저는 그 정권을 잃고, 예, 대선에서 지고 노무현 대통령 무지 싫어할 텐데, 그분은 검찰개혁에 대해서도, 예? 그분은 검찰에서 손 뗐잖아요.
네.
그분은 그 믿음이 있잖아요. 검찰에서 손 떼고 검찰 스스로 개혁하고 하는 게 개혁이다라고 생각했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검찰이 나중에 이명박 대통령 정권 들어가지고 노무현 대통령 수사를 해가지고 결국 자살로 이어졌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근데 이 정권은 보면, 이 정권 사람들 말하는 보면, 아, 그때 검찰개혁 잘못했기 때문에 우리가 그 고생을 했다. 이 생각하잖아요. 그럼 노무현하고 문재인하고 이렇게 비교를 하면 누가 옳냐? 예? 노무현이 당연히 옳죠. 예? 지금 문재인 대통령은 노무현 대통령하고 너무나 다른 사람이에요. 예? 비겁하고 위선적이고 숨고 무능하고. 예? 그래서 그 논설위원님께서 문재인 대통령 뭐 이 정권 잘한 거, 예? 자, 경제, 예? 부동산, 예? 복지, 복지는 뭐 돈을 많이 쓴 거죠. 결국 교육은 아예 관심 없고요. 노동은 민노총하고 한국노총하고 그렇게 친하면서 노동개혁을 하나도 안 했고요. 그다음에 안보? 안보는 서로 간 생각이 워낙 달라서 그렇습니다만은 저는 뭐 제 입장에서는 도저히 잘했다고 생각을 해줄 수가 없고, 그걸 뭘 다른 건 뭘 방역 그 방역 그거 문재인 대통령이 잘한 겁니까?
방역이요, 방역. 코로나 방역.
그리고 방역을 갖고 외국에서 뭐 칭찬을 많이 하니까 그 뭐 방역에 대해서 약간의 점수를 예, 준다면 예, 줄 수 있겠다.
준다면 줄 수 있겠다.
그렇지만 그렇지만 그 대통령께서 그걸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예?
<laughs> 예.
우리 대구, 대구에서 코로나 그 번질 때 보셨잖아요. 의사, 간호사, 시민들, 또 우리나라 국민들이 얼마나 마스크 열심히 쓰고 다닙니까? 예? 우리 뭐 마스크를, 예? 벗게 해달라 이 데모도 안 하는 국민들 아닙니까? 그 이런, 이런 정말, 예? 열심히 잘 따라주는 국민들 덕분에, 예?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어디 가서 K 방역 이러고, 예? 이, 이, 큰 소리 치고 있는 거지.
추미애 장관이 긴급하게 기자회견을 해서 네, 직무배제 명령을 내렸고 지금 거의 굉장히 파장이 크죠.
봤습니다. 예. 예.
이거 어떻게 보시나요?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까요?
대통령이 비겁하죠. 왜냐하면 검찰총장은 대통령이 임명한 사람이거든요. 대통령이 검찰총장 임기 이 년을 안 지키면 어떻게 되느냐. 해임하면 됩니다. 지금도 오늘이라도 해임하면 돼요. 내가 들어보니까 이거는 검찰총장으로서 임무를 더 이상 수행하기 힘들다고 생각하고 임기는 이 년으로 법에 돼 있지만 나는 오늘자로 해임한다. 이 모든 책임은 내가 지겠다.
약간 노무현식 아닙니까 이게?
아, 그렇죠.
예?
그런 거죠.
근데 딱 숨어가지고, 예? 한마디도 안 하고, 예? 그거다 또 별다른 언급이 없었다 뭐 이렇게 나왔잖아요. 추미애 장관한테 그 보고를 받았고, 받고 별다른 언급이 없었다는 거는 그걸 인정한 거 아닙니까? 제가 한 거죠. 허락한 거죠, 뒤에서.
그렇다고 봐야죠.
근데 대통령 계속 뒤에 숨어가지고 법무부 장관하고 검찰총장이 저렇게, 예? 활극을 벌이고 있는데, 예? 그 두 사람을 다 임명한 정작 임명권자는 아무 말씀이 없고, 이게, 이게, 이게 저는 좀 이해가 안 되는 거거든요. 이게 만약 윤 총장을 그냥 알아서 나가도록 만들려는 그런 압박 수단이라면, 예? 이건 되게 좀, 좀 치졸하다.
선거 대선 이야기를 다시 조금만 더 하자면 일단 지금 여권의 유력한 주자는 두 분이 계세요.
예.
이낙연 민주당 대표 계시고 이재명 경기지사.
예. 예.
두 분에 대해서 혹시 좀 평가를 간단하게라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보세요?
저는 그분들이 지금 너무 고평가돼 있다. 총리 하셨던 이낙연 대표 같은 경우에는 저분이 평소에 생각하던 게 뭐지? 내가 대통령이 되면 난 이런 나라 만들겠다라는 게 있어야 되는데, 그분한테는 뭐 저분이 뭐 어떤 나라를 만들겠다는 거지? 저분은 뭐 성향이 진보인가 보수인가? 그분의 생각은 전혀 모르겠다. 그런 비전과 정책이나 이런 걸 전혀 모르겠다는 이야기고요. 이재명 경기지사는 제가 악성 포퓰리스트라는 말을 쓰는데, 어, 저 이재명 지사가 트럼프하고 굉장히 비슷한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이 들고, 저런 분이 대통령이 되면 나라 살림을 한 오 년 안에 거의 뭐 다, 다 탕진을 할 그런 사람 아니냐. 그래서 저는 굉장히 좀 그분은 위험하게 봅니다. 어, 이재명 지사 같은 경우에는 소위 친문들한테 잘 보이려고 요즘 뭐 굉장히 말도 많이 바꾸고 그러시는 것 같은데, 그거 뭐 그 노력이 뭐, 뭐 통할지 잘 모르겠고요. 어, 그래서 아마 친문들이 지지하고 만들고 싶어 하는 그런 제삼 후보가 나와서 여당의 이 대선 경선 판도는, 어, 상당히 이렇게 요동을 칠 거다, 그런 생각이 들고,
윤석열 총장 아까 말씀 좀 하긴 하셨는데 경쟁자로 생각하세요?
예. 제가 활동을 이제 지난주부터 시작했으니까 저는 뭐 충분히 따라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제가 이제 링 위에 다 올라오라 라고 이야기하는 게, 이 중도 플러스 보수 쪽에서 이 대선 레이스를 굉장히 좀 드라마틱하게 국민들 앞에 다 보여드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홍준표 대표도 들어오시라 당에.
안철수 대표도 밖에 그, 저, 비례대표 세석 가지고 그러지 마시고, 예? 거기 들어오는 그 링 위에 저는 윤석열 총장도, 국민들은 지금 상식적으로, 예? 상식적으로 윤석열 총장은 만약 정치를 한다면 이거는 야, 야권 후보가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우리 국민의힘이, 우리 당이 이렇게 문호를 다 개방해서 전체 중에 제일 경쟁이 있는 사람 뽑아서 정권 교체를 꼭 하자. 저쪽이 뭐 이낙연 대표, 이재명 지사 아니면 제삼의 후보 누가 올라올지 몰라도 저는 대선에 가까이 갈수록 국민들께서 아, 이건 일 대 일 싸움이고 이거는 이번 선거에서 어느 쪽이 되느냐가 나라의 앞날이, 예, 이쪽으로 가느냐 저쪽으로 가느냐 결정하는 굉장히 중요한 선거라고 생각을 하실 거고, 저는 그 과정에서 저는 뭐 제가 뭐 결국은 경제다 이러지만 제가 제가 다음 이슈는 난 경제라고 생각하고 경제 쪽으로 계속 그걸 하면서 한번 승부를 할 생각이죠.
근데
윤석열 총장도 당연히 그 중에 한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분이 정치를 하실지, 하신다면 하실지 안 하실지 잘 모르겠어요.
네. 글쎄요. 근데 자꾸 그쪽으로 몰아가고 있죠, 지금 분위기가.
정치를 해보면요. 해보면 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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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지 않거든요. 힘들거든요. 검찰총장 이런 이거 뭐 그건 임명직 공무원이고요. 공무원 하던 그 생활에서 그것도 막 거느리고 이러다가 정치에 뛰어들어서 뭘 한다는 게 그게 쉬운 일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이제 발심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그, 그 사람은 발심 단계일 거다. 예? 아, 내가 이거 할 수 있겠느냐, 잘할 수 있겠느냐, 내가 왜 이걸 해야 되지? 그런 발심 단계에서는 뭐, 뭐 부인 이야기도 들어야 되고 엄마 이야기도 들어야 되고 아들들 이야기, 딸 이야기도 들어야 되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 발심 단계에서 굉장히 괴로운 그런 이제 선택을 하시게 되는 거고, 정치를 하신다면 당연히, 당연히 진짜 웰컴, 웰컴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네. 이제 유승민 전 의원님 본인에 대해서 좀 스스로 말씀하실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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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본인의 정치력, 리더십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제가 지금 지도가 낮다 이러지만 예컨대 영남의 보수 유권자들이 아, 저 뭐 본선에서 이길 사람은 저 사람밖에 없어라고 저를 인정을 해주고 저를 지지해 주신다면 사실 그거는 그 지지율은 갑자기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우리 당의 어떤 보면 기본이거든요. 그분들이. 그래서 그분들하고 제가, 제가 무슨 뭐 그분들 앞에 가서 저의 선택에 대해서 잘못됐다고 인정해가지고 말 바꾸고 이런 차원이 아니라 우리 화해를 합시다. 우리 정권 교체를 위해서 정말 화해를 하고, 예? 내가 정권 교체를 위해서 정말 앞장서겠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 내가 유승민이 어? 돼야 어? 대선을 이긴다라고 그렇게 만약 생각하시면 저를 지지해달라. 진짜, 진짜 탄핵의 강을 건너고 과거를 잊고 미래를 위해서 화해를 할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 제가 만약 대구든 부산이든 만약 간다면 저는 그런 메시지를 갖고 갈 겁니다.
항상 갖고 있고 그, 그 방향으로 가야 되는, 가야만 나라 전체가 잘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기대를 하고 있, 있겠습니다. <laughs>
한국일보에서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 예.
저희 사실.
예.